안녕하세요. 3년 만에 10억을 모은 흙수저 출신 크리스탈입니다. 오늘은 업비트에 신규 상장되는 코인들을 미리 찾아서 수익을 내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업비트에 상장이 되면 최소 200에서 300% 정도는 짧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상장되기 전 코인을 미리 찾아서 원화 상장되면서 펌핑되는 거래량의 이익 실현을 하고 있죠. 그 전에 자꾸 요즘 댓글로 이런 분들이 보이더라고요. 제가 선한 영향력으로 좋은 정보를 드리려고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자꾸 이런 분들이 있어서 좀 속상하네요. 처음에는 그냥 무시하자라는 주의였는데 괜히 이런 분들의 댓글 때문에 다른 분들도 제 좋은 취지를 오해하실까봐 오늘 공개합니다. 참 이걸 공개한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기는 하네요. 제가 잘하는 게 배가 아픈 건지 무슨 신보인지 모르겠어요. 인터넷이라는 가상공간 뒤에 숨어서 막말하시는 분들을 상대하는 거 정말 의미 없다고 생각하지만 다른 구독자님들을 위해 공개해볼게요. 잠시만요. 모바일 인증 좀 할게요. 요즘 생각보다 거래량이 많이 안 들어오네요. 장이 좋아져야 할 텐데 여튼 투자 내역을 보여드릴게요. 한 가지 주의하셔야 하는 점은 제가 지금 매수하고 있는 것 따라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예전부터 오랫동안 보유하고 있고 이클 같은 경우는 지금 staking 이자를 받고 있어서 보유하고 있어요. 한 달에 300만원 정도 들어오고 있어서 그냥 연금이라 생각하고 그냥 두고 있거든요. 수익률도 아직은 괜찮아서 팔고 있지 않지만 좀 안 좋은 소식이 나온다 하면 바로 매도해버릴 거예요. 이렇게 계좌를 공개했으니 이제 악플은 좀 없어지겠죠? 여튼 저는 운이 좋아서 여기까지 온 게 아닙니다. 제 기존 영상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정말 돈이 절실히 필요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남들보다 정말 10배는 더 노력하고 공부해서 얻어진 결과인데 다들 뭐 장을 잘 만났다라든지 운이 좋았다라든지 하고 이야기하시는데 좋은 운이 오더라도 준비된 자만이 쟁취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오랫동안 내공을 쌓으면서 공부를 해왔기 때문에 큰 돈을 벌었어도 꾸준하게 잃지 않고 유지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여튼 오늘의 본론인 업비트에 신규 상장되는 코인을 미리 알아서 수익을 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것만 잘 따라하시면 한 달에 원화 상장이 두세 번은 되니까 적어도 200% 정도씩은 드실 거예요. 국내 거래소는 업비트, 빗썸, 코인원 등 여러 거래소들이 있는데 초기에는 빗썸의 거래량이 가장 많았었죠. 그러다 빗썸의 경영 문제 그리고 뒷돈을 받아서 상장시키는 불법 행위들이 나오면서 빗썸의 이용자가 확 줄어들었고 그로 인해 업비트가 다른 거래소보다 압도적으로 이용자 수가 많아졌어요. 근데 최근에 빗썸에서 수수료 무료 이벤트를 하고 업비트에 없는 신규 상장 코인들을 꾸준하게 원화 상장시키면서 현재는 빗썸의 이용자들도 꾸준하게 늘고 있어요. 아무래도 빗썸에서 신규로 상장하는 코인들이 많아지면서 자금이 일시적으로 몰린 현상이 있었는데 그에 발맞춰 업비트도 꾸준하게 사랑받는 코인들을 원화 상장하면서 다시 점유율을 탈환하려고 노력하고 있죠. 신규 상장하는 코인들은 상장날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하면서 기존에 있던 물량들을 던지는 게 거의 공식이 되었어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한국 이용자들에게 기존의 물량들을 던져서 이익 실현을 한다, 개미들을 다 죽인다 라는 소리를 듣기도 했죠. 근데 반대로 상장을 했을 때 한국 이용자들이 모여서 거래량이 펌핑되는 거라면 우리도 상장되기 전에 해당 코인을 저점에 잡고 업비트에 상장을 하면서 큰 펌핑을 줬을 때 그때 우리도 팔고 나오면 큰 수익을 만들 수가 있겠죠? 그럼 업비트에 상장하려는 코인을 어떻게 알 수가 있는데 라고 물으실 것 같아요. 어렵지 않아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첫 번째로는 유행하고 있는 테마를 찾는 거예요. 거래소는 결국 수수료 장사를 하잖아요. 그럼 결국 사람들이 찾는 코인을 상장을 시켜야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킬 수 있고 그런 관심도가 결국은 더 많은 수수료를 거래소가 벌 수 있게 만들죠. 그래서 밈코인 테마일 때는 밈코인 테마에 묻은 코인이 상장할 가능성이 크고 AI 테마, 메타코인 테마 이런 것들이 불어올 때마다 해당 코인에 비슷한 코인들이 상장을 해요. 일례로 5월 말에는 게임 메타가 핫했어요. 갈라코인부터 엔진코인, 크로미아 등의 게임 메타 코인들이 엄청 큰 거래량이 들어왔죠. 그래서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고 업비트에서는 빔코인을 상장을 시켰죠. 상장가가 32.7원 정도였는데 상장하면서 50% 가까이 상승을 시켰죠. 거기에 업비트는 블랙록이 주도하면서 RWA 메타가 묻어있는 바운스 토큰을 수수료 장사를 하기 위해 상장을 시켰죠. 상장가 22,120원 정도의 업비트 원화 상장이 되었는데 결코 가볍지 않은 이 코인이 상장날 140% 가까이 상승을 했었죠. 바운스 토큰은 제가 좀 유심히 보고 있던 코인이기도 했어요. 코인 자체가 경매 플랫폼을 운영하는 프로토콜로 토큰 및 NFT 경매, 실물 자산 경매, 광고 등 경매 관련 서비스를 제공하는 코인이었어요. RWA 테마 자체가 실물 자산 토큰이기 때문에 실물 자산 토큰들이 활성화되려면 분명히 해당 서비스를 운영하는 데 도움이 되는 프로젝트가 크게 상승을 할 것이라 예측을 했었어요. 많은 관련 코인들이 있었지만 이 바운스 토큰을 제가 유심히 봤던 이유가 12월에 rebranding하면서 한 달 사이에 3배 이상 상승을 했었거든요. 저도 솔직히 이 상승대에는 바운스 토큰 코인을 보지를 못했어요. 블랙록이 RWA를 밀어줄 것이라고 예상을 못했으니까요. 그러나 3월에 블랙록이 RWA 테마를 밀면서 블랙록의 토큰화 펀드 비들이 출시되면서 기존 이익 실현분이 나왔고 상단의 매물대를 빠르게 해소를 했죠. 이게 포인트였어요. 상단의 매물대가 많으면 그냥 상승시키기가 힘들어요. 세력들은 저점에 매수해서 크게 먹으려고 하는데 이미 많은 사람들이 위에 있기 때문에 해당 매물대를 뚫으려면 천문학적인 자금이 필요하게 되는 거죠. 상단의 매물대가 사라졌을 때 세력들은 다시 한번 끌어올릴 것이다 라고 예상했었기 때문에 제가 구독자님들에게 바운스 토큰을 좀 유심히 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전 매물대 자체가 32,000원 정도 되니까 그 이하 가격에서 꾸준히 적금처럼 매수하고 말씀드린 해당 매물대 뚫는 거 보고 팔자고 했었죠. 그리고 업비트에 상장하면서 140% 가까이 상승했으니 한 달 전쯤에 제가 드렸던 브리핑 유심히 보시면서 저를 믿고 따라오셨던 분들은 아마 욕심을 많이 안 부리셨으면 최소 200에서 300% 정도 수익을 얻으셨을 겁니다. 제가 열심히 공부해서 발굴한 코인들이 이렇게 상승을 하고 또 이로 인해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얻으면 참 뿌듯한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거래소의 움직임이에요. 거래소들은 코인을 상장하기 전에 많은 심사를 거치겠죠? 블록체인 자체가 무형의 자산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나 만들 수도 있고 또 아무나 거래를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문제가 있는 코인을 상장시켜서 많은 사람들이 손실을 본다면 이 또한 자본시장법 위배가 되겠죠. 그래서 거래소들은 코인을 상장하기 전 엄격한 심사를 거쳐요. 우선적으로는 상장시키려고 하는 코인이 과연 자신의 거래소에서 많은 수수료를 벌게 해줄 것인가부터 생각을 하는 건 당연하겠죠. 그래서 첫 번째 말씀드린 핫한 테마의 코인들을 우선 선별하겠죠. 그리고 자신의 거래소와 연동을 했을 때 정상적으로 코인의 지갑 간의 전송이 잘 되는지를 확인해요. 이게 바로 상장하는 코인을 찾는 방법이에요. 코인은 코인 거래할 때마다 지갑과 지갑 간의 전송 기록이 남아요. 그럼 거래소에서 전송을 하고 또 거래소에서 전송받는 기록을 찾을 수 있겠죠? 그럼 첫 번째 조건에 부합되는 코인 중에서 거래소에서 전송률, 즉 해시 레이트가 급격하게 늘어나는 코인을 살펴보는 거예요. 자신의 거래소에 상장시키기 전 해당 코인의 전송이 정상적으로 되는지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어떠한 거래소에 상장시키기 전에 해당 거래소의 지갑 전송 기록이 한 코인에 몰린다. 근데 이게 간헐적으로 계속 일어난다. 그럼 테스트를 하면서 상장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너무 어려운가요? 사실 처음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어려우실 것 같아요. 저도 해당 시스템을 공부하면서 머리가 정말 아팠거든요. 코인도 주식과 마찬가지예요. 주식도 기업의 가능성을 보고 열심히 IR 자료도 살펴보고 재무제표부터 기업의 성장 가능성까지 분석을 엄청나게 해야 하잖아요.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프로젝트의 가능성을 보고 열심히 이 코인이 앞으로 얼마나 이목을 끌지, 또 그 이목이 얼마나 거래량을 만들지, 이런 것들을 빠르게 분석하면 주식과 마찬가지로 좋은 코인을 선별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코인을 선택해야 좋은 코인을 선택해서 큰 수익을 만들 수 있는지 브리핑해 드릴 테니 앞으로도 계속해서 응원해주세요. 코인 투자를 하시는데 맨날 손실만 보고 답답하시죠? 정말 기본적인 이야기이지만 코인으로 대박 수익을 얻으시려면 딱 두 가지만 지키시면 됩니다. 바로 리스크 관리와 정확한 타점인데요. 뭐 당연한 소리를 하냐고 하실 겁니다. 얼마 전에 소통방에서 솔라나를 아직까지 보유하고 있다고 말씀하신 분이 있었습니다. 제가 10월경에 솔라나 코인을 추천을 해드렸는데 아직까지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소통방에 있는 다른 구독자님들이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었으면 수익이 엄청날 것이라면서 아직까지 팔지 않았을 리가 없다고 믿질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이렇게 캡처를 보내주셨는데 정말 대단합니다. 626% 수익률에 평가손익만 1억 가까이가 되네요. 1,500만원 정도 매수하셨는데 진짜로 10월에 추천해드렸던 평단가로 아직까지 보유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이때 10월에 솔라나가 오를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추천해드린 이유가 이때 솔라나가 평소와 다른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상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당시 전체적으로 시장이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유독 솔라나만 계속해서 거래량이 발생이 되는 것을 확인을 했죠. 그래서 그때 당시 솔라나가 상승하는 이유를 분석하면서 자료를 모아보았는데 솔라나가 이렇게 상승하는 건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이 어마어마하게 거래량이 터지고 있더라고요. 그럼 당연히 자연스럽게 모체인 솔라나의 transaction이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큰 상승을 만들 것이라고 예상을 했었죠.
그래서 제가 그때 솔라나 매수하고 장기적으로 보시면 과거 20만원을 다시 한번 돌파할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저도 한 240% 정도 수익 얻고 도저히 못 참고 팔고 나왔는데 이분은 인고의 끝에 달콤한 열매를 수확하실 수 있으셨겠네요. 추천해준 사람보다 더 드셨다니 반성해야겠습니다. 닉네임을 보아하니 사과농장 하시는 분 같은데 앞으로도 코인도 사과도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투자회사 블랙록에서 이더리움 기반인 비들 펀드를 출시하면서 RWA 관련 코인들이 크게 상승할 것이라 판단되어 폴리메쉬를 추천을 드렸었죠. 120% 가까이 상승을 해서 이분도 2천만원 투자해서 2,600만원이라는 거금을 얻으셨고, 이분은 운영자산이 좀 작아서 아쉽긴 한데 그래도 세이코인 추천드렸을 때 200만원 정도 투자하셔서 135만원이라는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네요. 지금은 시드가 작아 수익금이 작은 건데 꾸준히 따라오시면서 시드를 늘려가시면 수익금은 더 커질 테니 조급해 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저도 남들이 모르는 정보를 먼저 알거나 내부 정보를 받는 그런 루트들은 없습니다. 그러나 투자라는 것은 어차피 시장의 심리이고 호재로 작용될 수 있는 뉴스들이 나오면 빠르게 분석해서 뉴스를 통해 상승할 좋은 코인들을 찾으면 되는 겁니다. 제가 많은 돈을 잃어봤기 때문에 이런 것들 선험적인 경험으로 여러분들보다 조금 더 잘 아는 것뿐입니다. 제가 코인 투자를 성공하시려면 리스크 관리와 정확한 타점이 중요하다 말씀드렸죠? 악재가 있어서 떨어지는 코인들은 빠르게 손절해야 합니다. 그냥 빠지는 거겠지 하고 지켜만 보고 대응을 안 한다면 위믹스와 루나코인처럼 큰 손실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손실 본 금액은 다시 정확한 타점을 잡아서 손실을 원복시키면 됩니다. 그 대응만 잘한다면 계좌는 꾸준하게 우상향을 할 것이니까 전략적으로 접근하셔야 합니다. 우리 하루 이틀 투자하실 거 아니잖아요? 일확천금을 노릴 거면 로또나 경마장, 카지노에 가는 게 코인 투자하는 것보다 100배는 나을 겁니다. 투자는 요령이 아닌 대응입니다. 손실이 커지면 커질수록 복구해야 하는 그 금액도 커집니다. 적게 잃고 많이 따는 투자 습관을 만드셔야 합니다. 제가 오랫동안 이쪽 세계에 머무르면서 항상 느끼는 게 소통방에서 구독자님들이 해주시는 말씀들이 저는 참 감사하게 느껴집니다. 보람도 느끼고요. 제가 딸 같아서 잘 챙겨주시는 것 같은데 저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제 자랑을 좀 하자면 이분은 제가 추천해드린 것으로 600만원 정도 수익을 얻으셨다고 합니다. 따님분께서 결혼 준비해서 돈이 부족하셨는데 조금 편해지셨다고 하면서 감사하다고 말씀을 주셨죠. 저도 결혼 준비해야 하는데 열심히 더 모아보겠습니다. 또 이분은 맨날 수익은 작게 먹고 손실을 크게 봤는데 제가 드리는 브리핑 보면서 흔들리지 않고 매매하시면서 이번에는 크게 드셨다고 이렇게 감사하다고 메시지 주셨었네요. 그리고 이분은 정말 방에서 항상 활동도 잘하시고 인사도 꼬박꼬박 해주시던 분이라 기억이 남는데 얼마 전에 1,000만 원으로 시작한 투자금이 7개월 만에 4,080만 원이 되었다고 감사하다고 메시지 주셔서 정말 뿌듯했습니다. 저희 방에 투자를 기존에 했다가 실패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항상 잘못된 투자 습관과 욕심 때문에 돈을 잃으셨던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분도 해외 선물로 크게 잃으셨던 분인데 이날 대출금 하나 정리했다고 감사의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저한테 보답할 건 구독과 좋아요 뿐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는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셔도 되니까 너무 미안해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여러분, 데모도가 뭐죠?
뭔지 모르겠는데 여튼 현장 일을 하시는 분인가 봅니다. 일하시다 다치신 건지 그냥 마음 편하게 하루 일당만 벌자라는 마음으로 시작하셨는데 다행히도 잘 따라오시면서 일당은 벌고 계셔서 마음이 조금 놓이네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소통하면서 꾸준하게 수익이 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구독자 여러분들도 제 영상 꾸준히 보시고 공부하시면서 성공적인 투자 습관을 만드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보고 있는 좋은 관점 그리고 쏟아지는 뉴스 속에서 상승의 가능성이 큰 코인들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수많은 코인 중에서 옥석만 잘 가려낼 수 있다면 아무런 정보 없이 불나방처럼 매수하시는 것보다 더 높은 확률로 성공적인 투자 결과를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저희 소통방은 제 채널 구독자분들만 입장하고 있습니다. 외부 광고쟁이들 때문에 선별해서 입장시키고 있는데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소통방이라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세요. 소통방 들어오는 게 부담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제가 좋은 종목들 추천을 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완료했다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구독하셨는지 확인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하루에도 많은 분들이 메시지 주셔서 제가 간혹 빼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연락 못 받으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람이 뜹니다. 그러니까 구독하신 분이 맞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게 영상 댓글로 메시지 보내주신 번호 뒷자리 4자리와 응원 댓글도 함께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